어디요?
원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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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림판.
뜨그뜨그뜨그뜨.
이, 이 진짜 이거 이거 걸리면 가야 된디. 하나, 둘, 셋. 정지! 맞지?
알지? 또 이런 감성 그 알죠. 프롤로그에 넣어줘야 되거든. 혹시 계란 보여줘도 되나요?
어? 어.
어, 그치. 민정 입술색 보여줘도 돼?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브이로그 해야
민정이 완전 그거다. 김미연 씨다.
몰라. 김? 김미연. 김미연. 방송 김미연.
자, 맞춰봐.
너가로
비슷했어. 탕수육. 아, 아, 약간 탕수육 소스가 많으니까 살짝 덜어서.
약간 수다 타임도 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비마
도대체 왜? 아, 너 비싼 거 사라.
안정적으로 샀지. 어, 근데 야 진짜 브이로그 같아. 어, 대박.
너 어떻게 샀는데?
돌려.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니야?
어.
음.
어 좋아요.
아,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역시 뷰티 유튜버는 다르네. 혹시 주인공 전가요?
어, 너, 너.
어,
어떻게 맞아?
가방에 나 두 개 있다. 할리갈리랑 그 뭐지?
어.
주만지?
번호 번한자.
아, 어, 뭐.
<laughs>
주만철? 닌 집에 가. 짝수들.
어, 수정이 탄다.
근데 벌써 돈 들고 가.
모른 척 할까?
음.
기차에서 이 정도의 식단을?
한식 뷔페 아이가?
되게 광이 나온 거 그지?
아, 이거 뽀송뽀송한 거.
어.
무대.
카메라 부끄러워서 돌았거든. 여기서 찍고 있어. 약간 연예인의 삶 이런 게. 그 오마 나 오마만세 말고 그 별로지.
왜 먹지? 해리포터.
스튜디오.
아니, 그 이름이 있다 이거 그.
아, 그린델왈드의 뭐 신동사.
아니, 그거 말고 그 아니 말고.
정답.
아니 그 그 놀이공원 타는 데를 뭐라고 하냐고.
금쪽이. 테마파크?
디즈니 아.
그러면 그거 있어요? 거기 가면 약간 그 방 배정해주는 문자. 어, 님 그리핀도르, 님 호후푸푸푸.
어. 니 그냥 호구 새끼.
디엠 그거 수 엄청 많고.
어. 그러니까 댓글 뭐 좋아, 좋아요 없는데 공유만 개 많아.
어, 공유수 엄청 많고.
어, 야, 니 남친 지나간다.
뭐라고?
개웃겨.
저희는 연평을 가서 어, 전화해봤어. 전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막 이러다가. 인천 도착!
어, 날씨 good.
인천 도착!
어, 날씨 너무 좋아.
차이나타운 냄새 난다.
어, 야, 어, 중국 냄새 나는데?
우리야.
니야.
인천역에 내려서 삼 번 출구 차이나타운을 가면은 차이나타운으로 가보겠습니다.
도봉길.
한 번 더 해줘. 삼 번 출구 올라오시면 먼저 백화점.
가자구.
인천역, 인천역.
오!
와!
오, 뭐야?
야, 맥아더의 고향 아니냐면서.
내가 천백씩.
어, 그렇지.
어, 맞죠. 뭐, 그 공개까지?
맥아더 많이 사랑한.
내가 와, 비늘렸다.
你吃饭了吗？
<laughs> 어, 잘해.
잘하네.
어, 잘하긴 뭘 잘해?
어. 이거가 행정복지센터.
어, 맞네.
푸바오, 푸바오.
어, 뭐야, 우리
어? 푸바오가 좀 야위 같다? 애들이 좀 휑하다.
얘들아 너무 건조해 너희들.
기술이 좋은데?
저, 저, 저. 아, 냄새 진짜 중국 냄새다.
어.
아, 자기 어르신이 만드는 거 진짜 완전
우와.
와, 오. 아, 맛있겠다. 어떡해.
수염? 수염. 뭐뭐뭐.
이게 이만 원.
어. 근데 크긴 크다 이거.
그래도 한 조각 오천 원 주고 먹어야지.
그, 좀 그렇긴 하지.
어, 먹어야지.
나 햄 가볼게요.
에스파도 보여줘.
어, 아, 아. 에스파 쇠만 네일.
아, 진짜.
아, 아, 옷은 뉴진스. 아, 오케이.
아.
얼굴에.
얘 약간 걸쭉하거든, 술이. 어, 어, 쏟을 뻔.
어, 연태고량주.
<laughs> 거의 오뚜기였죠?
와.
어, 땀이 삐질나네.
어, 근데 향이 너무 좋은데?
어, 약간 이게 디퓨저로 쓸 수 있거든요.
아.
아, 뻥이에요. 사진. 아, 사진. 이것 나오게 해.
원샷?
나 먹겠어. 내 집 어디까지 빈속인지가 느껴지지 않아.
미안 미안.
몇 돈지 맞춰볼 사람. Up down으로 해줄게.
삼십.
Up. 삼십오.
삼십이.
Up. 삼십삼.
삼십오 up을 했는데 삼십이를.
와. 맛있는 꿔바로우 등장. 자, 여기서 짧은 지식은 꿔바로우 할 때 로우는 돼지라고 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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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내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탕수육은
아, 고기. 로우는 고기.
아, 로우는 고기.
쭈가 돼지. 그래서 쭈로 하면 돼지고기.
아, 아.
쭈? 어, 쭈.
그럼 허주로우네.
그렇지. 어, 돼지고기.
이거 완전 돈까스인데?
근데 이, 이 질감이 진짜 미쳤다.
이 정도인가?
어, 어, 진짜. 개 파삭파삭해.
이 소리 한번 지금 담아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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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부분을 보여줄게.
와.
맛있는.
김버거.
음, 자, 이 소리, 소리 잘 들어보세요.
와.
근데 이 집 가위가 진짜 개 맛집이야. 가위가 너무 잘 들어.
어복가위인가?
어.
그 쾌감이 너무 좋아.
어, 어.
짝
아니 근데 찹쌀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은 비.
멤, 멤, 이제 멘보샤만 남아.
보는빛 짱콩이네. 어.
아, 여기 안에는 그게 있나? 면이 어, 오케이, 오케이.
면인, 응.
아, 부끄럽다.
마지막 멘보샤까지.
야, 진짜 이 손이랑 손, 내 손이 훨씬 크네.
<laughs> 요만해, 요만해.
어, 어, 그치.
요만해.
요만, 요만하다. 어, 어.
손가락 세 개.
먹어줘.
그 기영이 따라해주세요.
맛이 어때?
와.
맛이 어때? 어, 나 에이에스엠알 할게.
맛있어? 나 하얀 짜장 너무 궁금해.
이것도 한 자를까요?
음.
어? 아니, 아니 이거 잘라달라고.
꿔바로우 한번 먹어볼게.
짜장 잘라달라고.
음, 이것만 자르고.
아이.
클리어. 중식 같은 거 먹으면 또 땡긴다 이거.
에그타르트 지금 나왔습니다. 따뜻한 거 원하시?
볼 사람.
좀 이따가. 어때?
응?
그냥 보리차인데.
응. 내 거 맛있어.
저도 그냥 밀크티.
야, 무슨 주스에서 마라탕 맛이 나.
마라탕 맛이 난다고?
오빠 입에서 짬뽕 맛 나는 거 아니야?
야, 마라탕.
이거 아니야? 그래.
콩리스 메론.
아 맞네, 여기 앉아서 사진 찍어야 되네.
오빠 앉아볼래?
아니야 아니야 절대. 절대 죽어.
절대까지? 죽으면 해야지.
옛날 거야.
어어. 잠시 기다려.
난 보여?
어? 약간 느낌 있어. 어? 도희. 도희. 피톤치드 어떠세요?
힘들어요.
강아지. 미안한데 오빠는 질문하고 강아지 찍었어. 귀여운 강아지. 음, 그리고 안 귀여운 허회창. 심지어 오빠는 역광으로 줘.
메가나 장군님 데리고 올까?
네.
그래 그래, 우리 맥아더 클럽이다 애가.
맥클 맥도날드 클럽이다.
어, 맥클이다 애가. <laughs> 내 그 지랄 할 줄 알았다.
백아다 장군이 없었으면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을까?
뭐 그 장군님 모시고 있겠지 뭐.
어, 맥 선생님 바로 나오셨다.
제 친구의 친구, 아, 제 친구의 사수살.
응. 그리고 인천 비둘기.
물론 저기서 휴게실 한번 하고 있나 봐.
<laughs> 은행 냄새 원인.
어.
<laughs> 은행.
어, 야, 최순실 갖고 예쁜데?
내가 먼저 시범해.
야, 권은비.
가자 김은비.
근데 역광이다.
뭐지?
어.
아쉬워라.
진짜 사랑하지. 연주 살짝
중국의 날.
어디?
거짓말.
중국의 날? 중국의 날을 왜 우리가 기념하는데?
이 불만인 중고로.
<laughs> 이 불만이 중국의 날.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심은 플라타너스 나무입니다. 이
우리 재밌게 잘 놀다 가게 해주세요.
다치지 않고
다치지 않고 쉬어.
저 대전 죽게 해주세요.
똥 싸는.
<laughs>
천천히 말해.
오!
몰라?
약간
또 조롱하려고. 무섭다 이제. 난
어, 돈 낸다. 무려 오백 원.
아.
어, 잘한다.
잘하는데?
어, 민터.
어디?
형.
아, 그게 김민정이야?
그래, 김민지. 김민지.
뭐 아직 집에 안 간다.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어떤 사람이
방금 서커스 한 거야?
그러니까.
어, 아, 어떤 사람이 야, 잠깐만, 근데 여기서 좀 되게 힙할 것 같지 않아? 오빠 저거 봐봐.
어. 어, 야, 차 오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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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조롱하려고.
사과해.
예쁘다. 사고가 뭐지 했는데? 인천 음악, 아니다, 인천 근대 음악 투어.
왜?
하, 하, 하. <laughs> 어, 즐거웠다. 인천.
차이나타운.
음. 어, 어, 엘리베이터가 울렁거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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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쎄한데?
나 내릴래.
아야, 진짜 그런 말 하지 마. 진짜 가, 움직이지 마. 절대 가만히 있어.
근데
어, 여기 생각하는 의자. 재미없는 사람 여기서 오 분 방치.
오늘 오늘 회창 오늘 회창 많이
어?
어.
안 꼈노.
여기 해찬이 오빠 침실 여기 있는데?
어, 오늘 좋은 데 자네 그래도.
오, 여기에는
어. 어?
우와, 되게 잘 빠졌다.
어디 가자고?
야, 야, 니 집 보러, 야, 집 보러 온 기부인 같다.
월미도?
어, 되게 잘 빠졌다.
어.
되게 잘
괜찮네.
어.
빠졌다.
어, 생각하는 의자에 벌써 앉았다.
우하의 창 품다.
기사님이지. 어.
맞잖아.
한 바퀴 돌까?
귀여워.
가만히 있어라.
어, 그럴까?
저희는 집에서 쉬다가 이제 이 차로 월미도 나왔습니다.
반값.
응. 그럼 출발지 찍자.
오.
출발지 어딘데?
그러니까 지금 이거 다음 바로 누르면 돼. 아니 다음 일단 눌러보라고.
다음 눌러보래.
아 다음
고집쟁이야, 다음
어.
눌러보라고.
누르라고. 덕분에 잘 왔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기사님.
네. 여기 있네, 월미 비치랜드였네.
야, 야, 올미 비치.
비치 말고 비.
어.
나는, 나 여기는 다 살 수 있어.
나 진짜 다 자신 없어.
저희는 마이랜드가 너무 무서워서 뽀로로 전문 짱랜드로 가고 있습니다.
미친 사람.
아, 가수는 둘인데 관객은 나 하나네.
바다 너무 춥다.
남의 돈으로 즐기는 기분도.
대관람차를 보고 걸음이 빨라지는 그 허회창.
남의 돈으로
야, 이거 재밌겠다. 야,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야, 여기 잘못 선택했다.
왜, 왜, 왜?
여기 너무 바로 보인다.
뭐가, 뭐가 바로 보이는데?
엉 떨어지.
아, 맞네.
능 떨어져. 뭐가 이마이? 목청 좋네.
그것도. 숨 잡기 싫이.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갑자기 좀 무섭다.
오빠!
아.
이거 뭐 잡을 거 없나? 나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약간 바지 축축하려 하거든.
나 이미 축축한 거 같은데?
야, 아직 사분의 일도 안 왔다.
아, 오빠.
거짓말.
지랄 진짜?
진짜 표정이 지랄이 왜 이렇게 웃기지?
어, 야, 멈추, 아, 씨.
아, 진짜 하지 마라, 오빠. 진짜, 진짜, 정, 진짜 정색한다.
야, 멈췄다니까?
아, 개구라, 개구라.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올라간다고.
우리 지금 졸라 애매해. 부셔야 된다.
아, 못 먹, 아, 못 먹겠다.
따다.
<laughs> 정신없다, 지금.
어, 나 롤러코스터 차라리 나을 것 같다.
여기서 어떻게 연애가 시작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은데?
어.
민정이 어두운 옷 입어가지고 너무 어색해 나와.
아, 미, 민성이 힙합인데?
아, 야, 거기, 야, 니 거기 거 가운하시다.
어디 불꽃놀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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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모르겠어요.
어, 그래.
<laughs> 씨, 모르.
묵, 묵, 묵지, 묵지.
오케이.
고. 화이팅! 잘해보자. 아자, 아자, 화이팅!
저 뭔데, 저 정색?
고! 간디. 이, 얼, 삼.
오케이, 나이스.
야, 야.
오.
어? 어?
일 번, 저 오빠 거.
나 민정이 거.
저 앞에서 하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자, 저희 오늘의 메뉴는 막국수, 보쌈, 족발, 그리고 고박, 그리고 라면, 그리고 감티.
그리고 감티.
기가 막혀?
멋있나?
아, 족발 미쳤어.
진짜요?
아, 이거 족발이
장모님 장난 아니시가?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아, 나 너무 기대돼.
야, 이것 때문에 인천 온 거 아이가?
어?
그 정도는
응.
여기 새우젓도
그 정도다.
어, 그 정도가.
있어요.
응. 인정 안 할래 했는데 근데 진짜 그 정도다.
어, 진짜.
장모님 최고!
장문.
우리는 더 큰 울산 사람이고.